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익산의 토마토 농사를 짓고 있는 정세원이라고 합니다. 스테비아 농법 한 10년을 했는데 보니까 느끼는 것이, 일부 농가들이 아마 겨울 토마토를 많이 하다 보면은 약들을 많이 사용하는데 스테비아를 하다 보니까 약 사용이 아마 3분의 1도 안 할 거예요. 어려서 한번 하고 수확 들어가서는 지금까지 약은 살충제는 사용을 한 번은 안 해봤어요. 그래서 왜 그런가 했더니 저기 지금 여기 보시다 보면 노란 딱지가 붙었는데 그 벌레 잡기 위해서도 하겠지만은 스테비아를 하다 보니까 벌레가 이게 달라드는 게 작아요. 지금 이런데 이게 날아다니는 것이 지금 벌이 많이 다니거든요. 여기 안에가. 약을 주면 벌이 없어요, 이 안에도. 그리고 사람이 먹을 수가 없는 거고. 근데 지금 저런 데 보면 많이 붙었는 게 이 벌 같은 거, 나방 같은 것만 많이 붙어요. 다른 건 없어요. 그리고 온실가루가 특히 없으니까 농사 지시는 데는 아마 제일 안전할 거예요.
네, 궁금한 게 좀 있어요.
예.
아까 막 벌거지라든지 뭐 달아서 막 붙을 것 같다고 오해하시는 분이 많은데 사장님 밭에는 전혀 없다고 하셨잖아요.
예. 없어요.
그게 달아서 막 벌레가 꼬인다거나 이런 건 다 오해네요.
그게 너무 달다 보니까 오히려 이 병충이 문제가 뭐가 되냐면요, 소멸이 돼버려요. 오히려 오지를 않아요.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뭐냐면 저장성이 아마 다른 거에 비해서 아마 한 4, 5일 정도는 더 갈 거예요. 이게 단단해 가지고 토마토가 지금 이 정도 단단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조합에서도 지금 토마토를 따오라고 난리법석인데 당도가 높아지면서 이게 이 토마토가 과가 단단하면서도 그래서 과즙이 많아요. 공판장에서 내서 먹는데 나쁘다는 소리는 안 들어봤어요, 아직까지는. 그러니까 특히 이거를 더 느낄 수 있는 게 뭐냐면요, 이 건강원을 가보면은 즙을 짜는 게 많거든요. 근데 저희 것은 지금 건강원에서 즙 짜는 건 없어요. 전부 다 아마 일반인이 거의 다 소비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당도도 아마 다른 것보다는 낫고 병이 하여튼 덜하다는 거는 생각을 하고 농사를 지어요, 저는. 이제 밑에서부터 지금 스테비아 농법이 사실은 이 방송 같은 데 보면 그 스테비아 농법이라고 나오는데, 스테비아 농법은 그분들은 난 어떻게 하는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스테비아를 사용하는데 밑에서부터 뿌려서 엽면 시비도 하지만 거의 간주로 많이를 해요. 그러다 보니까 들어가는 비용은 많아도 사람들이 먹는 데는 아마 지금 도마도들을 다, 뭐 다른 거 못 먹는다도 도마도는 아마 걱정이 없을 거예요. 이게 뭐 당뇨 있고 하시는 분들도 도마도를 많이 드신다 그러는데 저희 농가에서는 와가지고 지금 그렇게 그런 분들이 많이 찾아가요. 다른 사람들 것보다는 당도 때문에 많이 아마 도마도가 맛이 있으니까 아마 그런 현상이 나오는 게 뭐 내가 뭐 맛있다고 아무리 해야 상관없는 거고 농가들이 먹는 것도 아니고. 응?
이 도마도가 경도가 엄청 좋아요.
예. 예.
이게 뭐 유럽종은 더 단단하고 하잖아요.
그러죠. 근데 이건 유럽종이 아니에요. 일산인데 지금 사람들이 도마도 저희게 농사를 짓는 거 보고 사람들이 종자만 뭐냐고 물어보는데 실제 종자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이게 지금 종자 중에서는 우리나라에서 지금 일본에서 수입해오는 종자 중에 제일로 싸요. 이게 종자 가격으로는. 지금 보통 종자들 한 봉에 1,000개 들은 거 20만 원씩 가거든요. 야 8만 원밖에 안 하는데 이건 이 종자 가지고 이 도마도를 가지고 농사 짓는 건 아니에요. 농법이 자체가 틀리다 보니까 옛날에 저도 이건 이런 종자도 가지고 해봤지만 반뻥이 많이 나왔어요. 근데 스테비아 농법을 하면서부터 이게 지금 그런 현상이 없는 거예요. 찰도마도가 되는 거지. 옛날에는 여기 나도 그런 게 한두 개씩은 있어요. 반빵식으로 나오는데 이게 안에가 공간이 이렇게 보면은 눌러보면 들어간다고요. 근데 그런 건 없어요. 그래서 스테비아 농법을 내가 더 추천을 하고 싶은 거예요. 누구한테나. 지금 제가 저한테 와서 스테비아 농법으로 아마 하시는 분들이 몇 분 있어요. 근데 그분들은 많이 하는 게 수박하고 메론을 하는데 수박도 남보다 돈 더 받아요. 당도가 높다 보니까 장사하시는 분들도 장사꾼이 와서 사가는데도 딴 사람보다 더 가격을 주고 사요. 저 역시도 도마도도 공판장에 물건 내도 다른 사람과 차이가 많아요. 가격은. 공판장에서 가져오라고 난리를 치는데 어쩔 수 없어요. 저도 나오는 데까지는 해야 되는데 아마 앞으로 스테비아 농법을 이제 정상적으로 좀 했으면 쓰겠다고 싶어요. 먹는 사람들도 그걸 알아줘야 되겠지만은 이게 하시는 분들도 스테비아 농법이라는 자체를 정상적으로 해줬으면 쓰겠어요, 나는. 그리고 야는 또 하나의 장점이 뭐냐면 스테비아라는 자체는 오늘 약을 첨부, 농법, 스테비아를 엽면 시비를 하고도 수확을 해도 아무 농검에 갔다가 검사를 해도 걱정이 없어요. 얘가 그냥 뭐 친환경 농법이니까 완전하게. 그러니까 한 번씩 권유를 해드려 볼 테니까 한 번씩 지어보세요. 제대로 하시고. 저는 지금 농사 1년에 도마도 농사 짓고 이거 끝나고 나면 메론 짓고 메론 끝나면 상추를 하는데도 거의 지금 80%가 스테비아로 농사를 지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가지고 하루아침에 성공한다는 생각은 하지 않았으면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사장님이 좀 어떻게 토마토에, 제가 토마토 농가분들이 스테비아를 사용을 하면서 약간 좀 당도가 좀 오르는 게 힘들지 않냐 토마토는, 이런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 토마토에 관해서 사용하는 방식을 한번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처음에 사용하실 때는 지금 스테비아 입상이 있어요. 입상을 저는 지금 여기 200평에다가 8포대를 뿌리고 있어요. 8포대를 뿌리고, 그거 이제 일반 유박이나 이런 걸 퇴비를 함께 뿌려서 노타리 치셔갖고 관주를 하실 때 뿌리 발근제라 해가지고 도마도 정식 해놓고 뿌리 발근제하고 엽면시비를 관주를 해줘요. 뿌리에 잉여. 그렇게 하시고 정식 해놓고 나중에는 다시 그린으로 엽면시비를 한 서너 번 더 해주세요. 그러고 나서 열매가 이제 수확이 이제 열매가 맺어갖고 수확기가 들어가면은 과가 커져야 하니까 두 배로 사용을 해주세요. 두 배나라나 두 배로 사용하시면은 과가 단단하면서도 과가 확실히 커져요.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칼슘을 관주를 해주세요. 200평당에 물 500리터에 두 병씩만 넣어가지고 관주를 해주시면은 가능합니다. 그러면 아마 몇 번을 한 서너 번만 해주시면은 백호병은 아마 그렇게까지는 심하지는 않을 거예요.
하여튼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사장님 거 당도랑 경도를 한번 측정해 볼게요.
그러면 여기가 지금 우선 나가서 측정하자고요.
네, 좀 나가서
예.
5.0이면 잘 나오는 거네요.
잘 나오는 거지. 근데 이게 지금 오늘 수확한 거니까 이거 한번 해봐.
예.
사브럭스도 아마 못 나오는 게 더 많을 거야.
그죠? 막 3.8 막 이러잖아요.
이게 지금 저거는 엊그저께 수확한 거고, 이게 10% 넘으면 지금 따놔서 그런 거야, 그게 원래.
예.
이게 그 정도가 나오는 것도 겁나게 나오는 거지.
겁나 나오는 거죠.
얘가 너무 완전 익은 상태에서 나오는 거하고, 야가 지금,
일단
그러니까 그 차이가 나는 거지. 바로 딱,
오늘 수확한 거 중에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그래, 그걸로 해봐, 그거. 그건 지금 오늘 수확한 거니까.
경도는 대략적으로 균일하게 나오네요.
한 2, 3일 있으면 당도 더 높아져.
그니까요. 오늘 수확한 건데도 5.4.
5.4면 어마어마하게 나온 거, 그게 지금.
응, 경도가 13.08. 여기서 뭐야, 아까 좀 더 올라간다 그랬잖아요.
네, 더 올라가요.
그리고 저기 맨 위에 거 상단 거 수확하면은 그건 이제 물이 좀 끊고 들어가니까 더 올라갈 거고. 이렇게.
1단에서는 당도 안 나와. 내가 누구한테도 그런 말이야. 1단에서 당도 안 나온다 그래. 왜냐면 물을 먹고 계속 했기 때문에.
그죠.
근데 이제 2단까지는 물이 품는 양이 줄어들으니까 당도가 더 높아져 버리는 거야.
예.
나중에는 이게 먹으면 설탕 맛이야, 설탕 맛. 나중에는.
어쨌든 굉장히 튼튼하고 좋은 토마토를 봤네요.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수고하셨어요.
네, 마지막으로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예. 오늘 하루 수고하셨고, 와서 찍어준다기 너무 고맙고요. 제가 이거를 사실은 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왜냐, 남한테 인정받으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 내 스스로 농사를 지어가면서 남한테 더 좋은 거 먹이를 먹게 하려고 한 것이니까, 내가 스테비아를 갖다 쓰면서 이걸 한번 해줘보고 싶어서 했으니까 열심히 해서 똑같은 농사 지면서 부지런해서 부자 되시는 분 많기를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